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아름답다라고 한다면 주얼리 중에서 다이아몬드를 손에 꼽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는 빛을 받으면 반짝이는 매력 때문에 더 많은 빛을 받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많은 커팅 방법을 연구했고요. 동그란 형태의 58면체 round praline 커팅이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round praline 커팅은 다이아면 전체가 일정한 양으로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많은 주얼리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동그란 형태가 아닌 oval, 물방울, princess, marquise 등의 fancy cut 다이아는 빛이 형태에 조화되어 special한 디자인으로 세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fancy cut 중에서 다이아몬드의 형태에서 품위가 느껴지는 여성스럽고 우아하다고 알려진 fancy cut 다이아몬드인 물방울 다이아로 만든 목걸이 출고 소식을 드립니다. 물방울 다이아몬드는 크기가 클수록 매력도 커지기 때문에 고가여서 구매가 힘들었지만 lab-grown 물방울 다이아를 선택해서 3캐럿 크기의 목걸이를 좋은 금액으로 만들었습니다. 랩다이아 선택으로 크기가 좋고 quality가 좋고 가격이 좋고 만족스러운 목걸이입니다. 우아한 3캐럿 목걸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주문한 고객님의 매장 방문 출고 영상입니다. 주문하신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오픈하겠습니다. 짠.
<laughs> 예쁘다.
<laughs> 끝내주죠?
아, 예쁘네요.
3캐럿 물방울 다이아 목걸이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디자인 잡았죠?
아, 훨씬 더 좋은데요?
이거 잡는다고 공장에서 이거 핸드로 처리한다고 신경 좀 많이 썼어요.
음,
예.
예쁘네요.
이쁘죠?
네.
물방울 다이아라. 물방울 다이아는 이게 크기가 클수록 좀 우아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 나는데요.
난 이렇게 한 게 훨씬 더 좋았다. 그냥, 네.
크기가 크니까 확실히 돋보이죠?
음,
실물이 더 반짝이는 건데, 한번 설명드리고 한번 쳐볼게요.
네.
예, 다이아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네, 저희가 이제 다이아몬드는 IGI 거라서 3.02캐럿 했거든요.
음,
근데 큰 걸로 했어요. 3.12캐럿으로.
음,
D에 VS1. 그래서 IGI 거니까 이게 좋을 거예요. 상당히 좋고. 중량은, 전체 중량은 1.5돈 정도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나석 빼니까 1.3돈 나오더라고요.
음,
4.87g. 그래서 메인은 3.12캐럿 D에 VS1 IGI 했고, 보조석 위에 요쪽에 요 한 칸 요거하고 요 위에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 모양도 디테일 잡아.
훌륭하다.
원래는 이렇게 메인만 있는 걸로 딱 했는데 위에 이제 물방울 저기 부속 두 개.
맞아요. 있는 게 더 낫죠.
예.
예.
비용 많이 들었어요. 이거 추가한다고? <laughs> 부속 디자인 추가해야 되니까.
아, 이렇게 인연을 만들어 가는 거지.
<laughs> 감상 좀 해야 되겠네. <laughs> 가까이서 이렇게.
아, 너무 반짝여서 찍히지도 않네. 그냥 이렇게.
예쁘죠? 음, 네.
아, 이쁘네요. 이렇게 3캐럿 물방울 다이아 랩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서
음, 이 정도는 커줘야지.
만족스러우시죠?
아, 너무 예뻐요. 아, 이쁘다, 그쵸? 진짜, 진짜.
괜찮네요. 확실히 괜찮네.
어. 화려할 거라고 걱정하셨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화려한 걸 좋아합니다.
멀리서 봐도 크기가 있네요.
어.
확실하게 3캐럿이라. 방울이라 이게 크기가 커야지 멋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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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 정도가 1,000원이었으면 뭐 거의 GI 거 써야 되기 때문에 억대 나왔죠, 억대. 근데 이거 지금 얼마 안 주고 했잖아요.
음.
완벽하네요. 네, 좋아요. 오늘은 랩 다이아로 만든 3캐럿 물방울 다이아 목걸이 출고 소식을 드렸습니다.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원하신다면 선택해 주세요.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